새벽 두 시에 나는 못 일어난다. 나는 아직 집과 차를 살 여력이 없다. 나는 매운 것 못 먹는다. 이런 일 때문에 나는 그와 싸울 필요 없다. 이런 문장들을 중국어로 어떻게 할까요? 바로 가능보어를 사용합니다. 大家好，欢迎大家来到崔老师的汉语课堂。今天我们来学习一下可能补语。 오늘은 가능보어 활용 문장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가이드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다. 我们听得懂导游的话。我们听得懂导游的话。 우리 할아버지는 중국어 신문을 알아볼 수 있다. 我爷爷看得懂中文报。我爷爷看得懂中文报。이 책들은 나는 옮길 수 있다. 这些书我搬得动。这些书我搬得动。 나는 매운 것 못 먹는다. 我吃不了辣的。我吃不了辣的。 칠판의 글씨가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다. 我看不清黑板上的字。我看不清黑板上的字。이 문제는 그리 어렵지 않아서 나는 풀 수 있다. 这道题不太难，我做得出来。这道题不太难，我做得出来。이 글은 그리 어렵지 않아서 우리는 보고 이해할 수 있다. 这篇文章不太难，我们看得懂。这篇文章不太难，我们看得懂。 오늘 숙제가 그리 많지 않아서 두 시간 안에 끝낼 수 있다. 今天的作业不太多，两个小时做得完。今天的作业不太多，两个小时做得完。 저, 높, 저 산이 높지 않아서 우리는 올라갈 수 있다. 那座山不高，我们爬得上去。那座山不高，我们爬得上去。 그는 엄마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. 他听不进去妈妈的话。他听不进去妈妈的话。 그가 말하는 소리가 너무 작아서 우리는 안 들린다. 他说话的声音太小了，我们听不见。他说话的声音太小了，我们听不见。 나는 이 수수께끼를 못 푼다. 这个谜语我猜不出来。这个谜语我猜不出来。 여러분, 제 목소리 들리나요?
大家听得见我的声音吗？大家听得见我的声音吗？ 이 회의실은 백 명이 수용할 수 있습니까? 这个会议室坐得下一百个人吗？这个会议室坐得下一百个人吗？ 나는 아직 집과 차를 살 여력이 없다. 我现在还买不起房子和车。我现在还买不起房子和车。 모자가 너무 작아서 나는 쓸 수 없다. 帽子太小，我戴不上。帽子太小，我戴不上。 새벽 두 시에 나는 못 일어난다. 凌晨两点我起不来。凌晨两点我起不来。 그가 한 말에 나는 정말 울 수도 웃을 수도 없다. 他说的话真让我哭不得笑不得。他说的话真让我哭不得笑不得。 이런 일 때문에 나는 그와 싸울 필요가 없다. 为这点小事，我犯不着跟他吵架。为这点小事，我犯不着跟他吵架。 외국에서 열심히 공부 안 하면 너는 누구에게 떳떳하겠니? 在国外，你不努力学习的话，你对得住谁呀？在国外，你不努力学习的话，你对得住谁呀？ 가능보어 연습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欢迎大家来和崔老师一起学习汉语。谢谢大家的观看。那好，今天的程度补语练习就到这里。我是崔老师，下次见。